5선?
어.
발라줄게. 캐릭터는 뭘로 할까?
내가 바르기 쉬운 걸로.
아머킹이군.
아닌데.
만들.
아이,
맵. 맵. 뭐맵 이럴 수가.
오예.
오예 이지라 아니 씨발. 뭐맵 솔직히 삭제된다. 요즘 시대 떨어졌다.
아닌데.
존나 태그 셔컨 3에 나올 만한 계급 차이 봐라.
아닌데.
내가 이길 수가 없겠다 이거.
아닌데.
진짜?
어.
근데 아머킹 레드가 있었네. 나 인지도 몰랐다. <laughs> 니도 아머킹 레지 캐릭터 때 레드 데뷔 안 하지?
음.
머리 안 들어오지 그런 거.
어. 어.
나오다. 그러다 맞으면 아 저런 것도 있었지. 이런 데다.
<laughs>
완전 하단 하지마. 와 미치겠네. 아. 뭐. 아니
아,
이걸 푼다고? 이건 좀 아이씨. 한만. 오케이.
아, 씨발.
이거 딱 까드 때 끝거리 나오는 가이거든. 딱 걸려있고. 아니 그건 아니고.
아, 뭐야. 칼 없었어?
병신. 지칼곤 지가 부르네. 어 왜?
아, 아,
못 풀죠 이거. 어이구. 에어컨 중단. 아니 그건. 오 에어컨 살았다. 설마 했거든. 어? 뭐야 나 행쳤는데 왜 안고 있네.
어?
왜 가드? 어, 뭐야? 살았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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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뜬 게 다행이다. 오케이, 호민기.
아,
개사기. 개사기까지 아니고. 호민기 한 번 더. <laughs> 아, 왜 안? 아이씨. 자, 앉아가지고 말렸네. 어, 친구 보고 했는데. 오! 이시 볼바운드를 필드에서 가는 좀 그렇네.
아, 어, 콤보 나이스.
아, 뭐야. 아, 스크류기. 뚝, 뚝, 뚝. 호민기. 원잼. 원잼만 가기 잘했다. 야, 이게, 그쵸?
죽었다.
안 죽었으면 좋겠는데. 그럴 리가 없지. 어! 살았다. 그것을, 아, 스크류기 있을걸.
아,
웬, 그냥 오는 자. 2, 1. 아, 그거 전부 좀 아쉬워하시네. 오, 살았다. 하단. 뭐야. 우리 대피를 하다 마나?
아, 아, 오른잡인데.
에.
왼잡인가?
둘 다 되거든. 아, 이런 것도 있었지?
아, 아,
아, 이런 것도 있었구나. <laughs> 안 돼! 에너퍼. 그치.
아, 아,
딸피? 딸피? 음. 뻔해, 뻔해, 뻔해.
기상킥 갈걸.
아유, 근데 진짜 엄청 이거 떨리네. 역시 좀 하다 보니까 늘 있나 보다. 사람이.
기상킥 갈걸.
횡칭, 딱 횡칭에 또 딱 삘이 오거든. 그게 딱 버릇이 어쩔 수가 없어요. 아, 뭐, 사람이. 딱 버릇이 들으면 <laughs> 알면서도 딱 쓴 다음에야, 아, 맞다. 하는 게 그런 거지.
기상킥 했으면 좋아졌을 텐데.
그렇겠지. 아이고, 이걸 파해했네, 이러면서. 근데 왜 안 나올까?
내 맘이.
니가 그 생각을 안 하고 있다는 거지.
생각 좀 하고 살아라. 아, 이번 판 이겼네.
<laughs> 캐릭터 보자마자. 얼마? 병신이면, 와. 나 대충 이거 픽하면서 내가 이겼다 생각 안 하고 있다, 진짜. 그래도 10선이니까. 아, 5선 실력, 실력 키워야 되니까.
5선인데.
또 이거 이겼다고 내일 여보 햄버거 사라 지랄 것 같은데. 또 지가 지면 안 살 것 같다. 5선은 아, 아닌 거지, 5선은.
어?
5선은 아닌 거지.
그래, 그래.
어.
하... 세민아 가자. 좀 잘해보자 진짜. <laughs> 아, 캐릭터 특성상 잘할 수가 없는 것 같다 나는. 진짜 잘할 애들만 잘하는 것 같다.
그 캐릭터로, 니는 그 캐릭터를 잘할 수가 없어.
잘할 애들 진짜 잘하던데 어떻게 한 건지 모르겠다. 응? 저렇게 한 거 너무한가 이가. 와 씨발 왠지 안 될 것 같은데 콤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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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따, 따, 따. 큰일 났다. 안 된 게 다행이다. 아, 똑같은 거 세 번 보여줘야 되나?
아, 아. 이거 초풍 안 나간 것 같은데.
아니다, 아니다. 일부러 한 거다 이거. 충분 다 할 거리가 아니었다. 아, 상대편 어디 갔냐? 이건 이게 무조건 다 이긴다. 막히면. 호미기. 아, 한 질렀는데. 오케이. 뻥. 왜 안 뛰었냐 이거. 아, 평 꺼내야 되는데.
어, 이겼다.
병신. 했으면 이겼는데. 앉지마, 앉지마.
아, 자생이었는데.
아이고. 방금 맞나? 했으면 내가 이겨. 콤보 되는데.
어, 예.
뭘. 아! 왠지 누워도 죽었을 느낌이었는데 아니었네.
어,
<laughs> 대충 콩했다.
아, 아, 아.
이럴 줄 알고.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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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와, 이거 봐, 그냥. 결국은 나랑 없으면 하자는 못하는 새끼인데. 그걸 다 막으면 서로 신경 오겠지.
시계 병신.
흡. 한다. 큰일 났다. 와, 어, 뭐야 이것도. <laughs>
잘 때린 거지.
야, revenge, revenge, revenge라 이거. 아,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하자.
와, 개 잘 때렸다, 진짜.
저게 뭔가 저게 어떻게 업보하고 저게 되지?
근데 잘 때렸다, 진짜.
어, 하, 뭔가 좀 애매했는데. 나 엎어 때린 거 보고 바로 누울 줄 알았는데 돌중이 씨발 콤보로 쳐더라고 이거.
아무튼 잘 때렸어. 개 잘 때렸지.
계열따라서 애매한 게 너무 쉽다 이거 콤보가.
아니, <laughs> 그래도 그, 삑사리로 엎어 나가는데 잘 때린 거지, 씨발, 저 정도면.
<laughs> 20초를 장전이 가능한가? 참 캐릭터를 하나 만난 게 너무 느껴진다. 니 말한 거 보면.
아,
아, 뭐야 이거.
나이스 콤보.
뭐야 이거.
아,
대초가 잡아주긴 잡아주는데. 대초하면 내가 질 것 같은데. 웬만해서. 그리고 제가 횡만 친 것도 알 건데.
아, 나이스.
안돼! 내밀 줄 알았는데. 잭펀 쳐보고. 아니구나. 따, 따, 왜 콤보 되나 이거? 이게 저?
오케이.
횡천데. 1타도 못 피하네. 답이 없네.
어,
아, 초콩보다 행을 더 잘 사는 것 같은데. 공아지가. 아, 콩 안 나오고.
아,
왜 저렇게 안 되고. 약간 좀 억울한데. 안 내밀었고. 할 게 없죠? 할 게 없죠? 가지야. 이지 걸어야 되는데 바로 막히죠?
할게 없지.
바로 막히죠? <laughs> 하크!
어림도 없지.
안 내밀고. 원원. 내가 지고. 횡 들어왔는데 다 쳐맞고. 오케이, 반시계.
아,
따, 따.
이쯤 되면 사자 쓸 때 안 됐니?
그게 또 좋지가 않다. 내밀지 마.
예.
다들 100%인데 지금? 이거 뭐 답이 없는데. <laughs> 빠른 손절의 답이다. 가자. 오케이.
아,
끝났다.
역전 기회이지.
<laughs> 넌 끝났어. 안 죽으면 개꿀잼.
안 죽을 것 같는데.
그럴 리가 없지.
죽네.
그럴 리가 없지. <laughs> 한 판 이겼는데 바로 폼 잡는 가지야.
많이 안 떠서 그런가.
잽. 내가 좀 더 공격적으로 했나? 좀 수비적으로 해봐야겠다. 하지마!
아, 이거 아닌데.
고질 개새끼야. 그렇게 하는 거 아니면 이렇게 하는
들게 하려고 했는데. 없었네?
<laughs> 그 철한 레전드다. 따따. 자종. 다 막어. 어 뭐야. 안 되네 이거?
오, 예.
될 줄 알았는데.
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차분하게, 차분하게, 재민아. 차분하게. 뭐야. 차분하게! 아, 내가 앉았다, 이거.
오, 예.
아, 그래. 왜 했을까, 내가 이 캐릭터를.
캐릭터 바꿀 거죠.
바로 바꿔야지.
2대1.
야, 저걸로 갱부 찍어도 신기하다.
니가 레알 구라치고 니 카즈야 랭크 돌리잖아.
카즈야 상대하기 너무 좋다.
니 구라치고 나랑 같이 노랑단 기어다닐 수도 있다.
어,
<laughs> 진짜 진짜 캐릭터가 너무 좋은 것도 아닌데 파이는 또 확실하게 돼 있어가지고 애들이 다 하나같이 <laughs> 인정?
어. 아니, 애들이 잘 쓰는 건지.
아 그냥 애들이 카지아 모르는 애가 있나? 진짜 구라치고 요즘 중앙단도 핵 못 치는 중앙단도 가자 보면 에 시갱인데 이러면서 시갱 치는 새끼들.
없지.
에 가자 에 시갱 이러면서 <laughs> 시갱 치는데 행위동 개념 몰라도 시갱 하나 안다.
아, 스티브네? 아, 스티브네? 아, 스티브네?
근데 솔직히 말하자면 상성이 있어도 스티비가 너무 성능이 너무 좋아가지고 <laughs> 잘 비비던데?
어, 어.
어 상성 있어도 뭐. 까비.
아,
나이스. 이거 한번 쓰기만 했지.
왜 안,
나도. 오 거치네? 에어퍼. 끝. <laughs> 거쳤다.
아,
따, 따. 그래 안 시켰지? 따, 따. 나다. 이게 이타가 잘한다. 멀리 가면. 어, 나도. 그렇지.
어.
어, 나이스.
자생이 했어야지. 씨.
<laughs> 그 애매해서 이거 때린 거다, 이거. 새끼야. 아, 왜 앉았어? 저렇게 한 게 아니고 절대 자세 캔슬하다 맞은 거인 거.
퀵훅, 퀵훅. 오케이.
짱. 뭐야. 때리다 마노.
패턴.
뭐가 패턴인데? 한 게 없는데. 때리다 말고 때리면 패턴이야, 그게? 아, 이거 계속 따가죠? 땅. 아, 까비. 왜 맞아?
얘 왜 써, 저걸.
아, 나 자세 캔슬. 배너퍼 중단. 1 2 1 1 2 1 하단. 오케이. 그랬으면 졌다. 목숨 걸었다.
아,
시계하고. 뭐야?
오케이.
와, 지속 뭐냐? 더블 지속. 안 간다, 안 간다, 안 간다. 그렇지. 아, 횡사 맞아. 그, 알고. 자, 와.
마지막 eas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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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y. 아, 디케 꼬라지.
어, 뭐야? 아, 씨. <laughs> 나 그건 뭐해.
오케이.
아, 왜 너프했는데 짜증 나갔다.
<laughs> 아, 콤보 좋았다.
3연속은 1연속을 쳐 쓰고 있네.
니 쿨잼 매드무비 거기에 나가라.
뭐야, 이거. 쿵, 쿵, 따, 흘리고.
오케이, 가이구나. One, one, two. 아니, 안 된다니까 그거.
아,
<laughs> 아니, 이거 내가 많이 하는데 진짜 모르는 애들만 통한다 그거. 또?
아,
학습이 안 되구나. 가비노 끝. 나단 2대2.
이건지.
오케이, 리벤지. 봐라, <laughs> 아무리 확장타가 있어도 성능이 사기니까. 아, 전차하면 괜히 했나? 아, 유튜브를 볼 수가 없네 지금.
에휴,
아, 피방 역시 여기 좀 앉아있으니까 바로 좀 시원해지네. 에어컨 틀어놔가지고. 근데 나 왜 디바이? <laughs> 나 왜 디바이?
에휴, 디바인.
아, 진짜 스티브 얘도 은근 랭크에서 많이 보여서 그런가 애들 좀 안다 슬슬. 심지어 진짜 안 보이던데 마스터 레전드 쪽으로. 아, 안돼. 야, 이들 새끼야. 가끔. 아, 가만있을 걸. 결국 저 자세가 앉아있으면 대부분이 파야 돼가지고.
키국.
너 멀리 있는데 클픽 나오겠냐?
어, 어,
아마 안 나가지 이제. 하단. 그렇지. 보네. 이제 진욕을 나올까 싶었는데 안 나오네. 또 쓴다.
아,
오케이, 좋았어. 어퍼. 아니 뭐 저거 함도 히코 백퍼트 써야지. 까비. 이렇게 <laughs> 존나 어이없겠다.
음,
히코 히코 안함. 히코 안함. 어?
이렇게.
15지네. 판단력. 황토.
아,
그렇지. 호화지 내밀 줄 몰랐는데. 수율 같은 거. 하단. 거기서 앉는 건 좋은 선택이 아니었다. <laughs>
음,
아이 까비. 다리 짝이 나올 줄 알았는데. 잠깐만, 저거 왜 지난 건지 모르겠다. 그냥 가만히만 있으면 파해가 되는데. 따당. 오. 딱 대시한 거 보고 하는 거야. 정답. 와. 웬일로 이거 안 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송아지.
예.
아, 맞네, 송아지.
Fuck you, fuck you, fuck you.
<laughs> 와, 왜 이렇게 잘 막냐?
어, 예.
딱 대시한 거 보고 하는 느낌인데. 딱 대시에서 배그펀치 하면 들키라고 욕을 쳐맞고.
통하지 마라. 아닌가? 와, 이게? 어이가 없다. 아, 땀만 안 나오고.
오케이.
여보. 와, 큰일 날 뻔했다, 방금.
뭐 했는데?
까비. 와, 이건 그냥. <laughs> 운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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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야.
왜? 아니, 근데 앉은 거.
아, 와, 진짜. 통화지 가득 안 돼가지고 지네. 카운터 한 대만. 카운터 한 대만. 안 되고. 어, 씨. <laughs> 3대 2대 3. 나이스 판단. 내가 저기서 웨더포만 깔았어야 했는데.
예,
아니면 딴 말을 깔거나. 아유.
화류는 역시 쫄릴 때 너무 좋은 것 같다.
뭐 그냥 남들 다 아무것도 없는데 지 혼자 있는 거 보니까 고키랑 다른 게 없는데?
뭐, 화류.
<laughs> 10.0인가 보니까 <laughs> 10.0인데 그냥 10.0.
아, 뭐였지? 아, 뭐였지? 나 저번에 풀메 하다가 고키 만났었거든.
음.
벽에서 수열 돌리는데, 그 기웅 하면서 위치 옮기는 거 있다, 이가.
그게 룰 안 된다. 그게 되나 그게.
무적 만드는 거. 그거 <laughs> 수열 하면서 뒤져봐가지고, 마지막에 발코니에서 가지고 뒤져 쓴 다음에 벽 깨지고, 난 그대로 죽었다.
아, 뒤져. 뒤져 <laughs> 뒤져버려 벽겠다고? 또라이네.
어, 난 그대로 죽었다, 씨발.
아, 근데 낙법 치는 동안 그걸로 피해지나? 일어나자마자 바로 쳐맞지 않나 그거?
아, 그, 약간 거리가 안 맞았었거든. 거리 수열 맞는 거.
아, 왜 포카에 쓰냐고 이번에는. 나손 안 되구나. 와, 방 누가 봐도 맞은 판정, 막힌 판정 아니었나? <laughs> 억울한데. 수요일 아니구나.
터친 거 보고.
중단. 짬발. 킥훅 짬발. 아, 킥훅 왜 깔았냐? 바닥. 아, 데미지 9짜리 스크루기.
아, <laughs>
오, 깨졌다. 안 닿네. 이걸 안 쓰냐고. 어? 너무한가 인가? 야, 방금 이술사
음.
할 말이 없다 내가 더 이상. 안 닫고 안 닫고 안 닫고 안 닫고 새끼야. 아, 이걸 못 때려?
아, 욕을 했는데.
어, 이거 아닌데. <laughs>
아, 취소를 했는데.
원투원. 이제 이술 까나? 그렇지.
아,
원투원 하면 딱 카운터를 내고 싶어 이거는. <laughs> 이걸로 더 도티 이지. <laughs> 하단.
아, 한잔 안 돼.
횡단. 뭐야? 아, 안 단. 아니, 잽 했는데 왜 이렇게 늦게 나가냐? 따, 따, 웨너퍼 2 하단.
아, 아.
와, 진짜 한치 <laughs> 한치 예상이 너무 존나가지가 않네. 카운터 2타 안 나오고. 오! 키고 <laughs> 내려가지고 앞으로 갔네.
확정타.
홍아지. 음? 너무 어이없어서 요즘치 양심에서 콤보 안 되는 거 봐라. 이들. 그거 마해라.
아,
<laughs> 이쯤에서 이슬 쓸고 송아지 쓰겠지. 병신. <laughs> 진짜 정확하네. 꿀밤, 엉덩이 꿀밤. <laughs> 이쯤에서 에휴, 이슬 쓸 줄 알겠지?
몇 대 몇이지?
3대3. 이슬 쓸 줄 알겠지? 하고 송아지 쓰겠지? 정답. 정답. 아. 두 번째는 또 시설 투박한데 아예 허치고 이제 아직 부족하다. 믿어 그렇고 나는 약해.
음.
약해.
나 DLC 캐릭터들 만날 때마다 막 기 있는 DLC 캐릭터들 만날 때마다 씨발 죽으면 안 되는 피인데 맨날 쳐죽고 있음.
맞다. 기 없는 캐릭터는 그나마 아머킹, 머덕 이런 애들은 양심이라도 있지.
어, 야,
아니 그냥 일반 캐릭터다 이거. 그냥 DLC일 뿐이지. 어, 이거 한 통했다.
어,
뭐하냐? 잼으로 끊어. 아까 그렇게 많이 이걸 쳐맞았는데도. 어?
어?
적당히 해야 될까 이거. <laughs> 아, 이거 축 풀려서 콤보 안 된 거 봐.
안 되는구나.
아.
아니,
10이라서 막 지를만 하네.
아니,
깔러시 마.
안 되는구나.
이거 개겨. 따, 따, 따. 가비. 오, 살았다.
<laughs> 쫄았다, 쫄았다. 하지마.
음.
어, 와우.
아니,
와우. 이상하게 딸피만 되면 너무 역전에만 목숨을 거는 것 같다. 역강 안 됐고. 너무 측면이었던 것. 아, 설마. 하, 지랄. <laughs> 니는 왜 되는데?
그러게. 아, 양심 없냐?
아, 와우.
아, 뭐야.
야, 야, 한 번 더. 오, 이타 쳤으면. 야, 어?
오예.
아, 애가 다 좋은데 너무 짧다. 033. 어어?
아,
스텝이 막히고 18프레임 중간에 내밀어. 돌았어? 그렇군.
16인데.
아, 16이가. 오! 스크루 안 돼. 스크루, 스크루, 스크루. 오케이.
어,
알고 있었지. <laughs>
아,
어, 어, 뭐야.
어,
지금 상황 판단이 빠르네. 가자. 안 해? 아.
어?
<laughs> 몇 도를 돌아가야 되는. 오! 좋아? 레이지라서 그런가? 개세네. 4대3. <laughs> 죽네? 오, 나 심리걸 생각하고 있었는데. 짬발 하나 막혔다고. 아, 근데 고키보다 낫네. 고키도 짬발 막혔다고.
어, 걔, 걔 죽던데.
걔는 80을 깠거든. 걔는 <laughs> 옷장 날린다, 이거. 씨발놈이. 진짜 스티브 기상 12 이렇게가 너무 세가지고 11이 너무 세가지고 기상들이 개 약하다는 게 잘 안 느껴지지 않냐?
아니,
구라 안 치고 애가 이 기상 원투 있잖아.
어.
14 기상 14까지도 꽤 가능성 있잖아 생각보다 성능이. 그래 바꾸자.
아, 안 돼. 자리 바꿔.
그래? 어, 안 바뀐 바뀌었는데.
아, 그래.
피보 따 원투 원. 이거 번. 아, 저 번지는 건 너무 좋다 진짜. 뭐 번진 적이 거의 없는데?
어?
까비. 어, 뭐냐 이거.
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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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뭐야. 어, 안돼.
어어어 용?
아, 아.
용? 하단. 알았는데. 아유.
렐렐렐레.
나 방금 니 헬기한 거 보고 잼 내밀었는데 안 나갔다 진짜.
에,
자세 이행할 줄 알았는데. 라이딩. 아, 다리 자르게 하지 마라. 중단. 어, 잠깐만. 안돼. 내 병. 나이스. <laughs> 병신. 중단. 중단.
자리 바꿔.
어, 뭐야.
자리 바꿔.
다리 바꾸기 싫었어.
아, 어.
다시 굴러가네. 낭심. 루시 쪽 꺼야 되겠다.
안 되는구나.
<laughs>
왜 앉아, 씨.
어? 나 왜 일로 내가 어? <laughs>
어?
나 왜 안 아! 어?
아, 아,
뭐야, 갓길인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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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아, 아.
뭘 하면 저게 나간? 그냥 티켓 줄 알았니?
미들킥.
하단. 행. 나손.
슬라이딩 했는데. 오른발로 눌렀네.
어, 오, 아이, 왜 킥 나가노? 아, 이거 아닌데. 킥, 킥, 킥. 아니, 방. 아, 나가고.
아, 씨발.
어이없지.
아, 이겼다.
아, 나 모먼트 맞추고, 씨발, 심리를 내가 못 보는 게 말이 되냐? 아니다. 저걸 쓰게 한 게 오히려 심리일 수도 있겠네.
아이, 아이.
아! 아, 아.
와, 내 구콤 데미지다.
죽나?
어.
바닥, 응? 선이파. 아, 까비. 하단 쓸걸.
아.
아니야. 5대3 끝. 예.